시설에서 그 청구 작업을 하실 때 공단의 감산을 적용을 받으시는 경우들이 있으신데요. 이 감산을 당했을 때 청구서를 생성하는 방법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청구서 생성을 하실 때 그 기본적으로 감산 정보에 대한 그 설정을 해주셔야 되는데요. 이 감산의 정보를 설정하는 방법은 7-1번에 본인부담금 청구 관리에서 우측 상단에 보면 감산이라는 그 버튼이 기본적으로 있을 거예요. 이 감산을 누르시면 이와 같이 24년 8월 청구분의 그 감산 점수와 그 다음에 그 감산 비율 그 두 가지 항목에 따라서 그 감산 처리가 반영이 되어지는데요. 이 감산 점수라든지 감산 비율에 대해서 좀 정확하게 잘 모르시겠다고 하시면 이 우측 상단에 보시면 공단 전산에서 감산 정보를 확인하는 방법이 안내되어 있거든요. 보시면 그 가산 및 감사 감액 산정에 보시면 결제 내용 조회 상세보기라고 있으실 거예요. 여기에 보시면 일자별로 그 해당 기관의 그 요율이라든지 그 다음에 인력 기준 위반 점수가 몇 점을 받았는지를 갖다가 일자별로 한 달 내에 모두 조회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정보를 통해서 케어포에 그대로 적용을 해주시면 되고요. 예를 들어서 뭐 영양사라든지 요양보호사의 인력 감산 그 기준 위반 때문에 보통 점수를 만약 5일부터 감산을 받았다고 하시면 여기에 1.2점이라는 감산 점수를 넣어주시고 여기에 좀 따로 뭐 점수 없다고 하면 그대로 놓으시고 5일부터라면 1.1부터, 왜냐하면 여기 입력된 순간부터 나머지 월말까지는 요율이 거의 똑같이 적용이 되기 때문에 이와 같은 방식으로 5일부터 적용을 해주시면 되고, 아니면 1일부터라고 하시면 1일부터 여기 1.2라고 이렇게 입력을 하셔서 위반 점수를 넣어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정원 초과라든지 아니면 책임보험 이런 위반 사항들 요율에 따라서 뭐 감산 비율들이 있다면 이와 같이 각각 요율에 맞춰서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근데 대부분의 이제 시설 공생 같은 경우에는 감산을 당하시는 경우들이 보통 인력 기준 위반 때문에 감산을 많이 당하실 거예요. 보통 인원수에 따라서 뭐 1점, 1.2점, 1.5점 이런 식으로 부여가 되기 때문에 그 점수를 거의 그 공단 전산에서 확인하신 다음에 이와 같이 저장을 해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청구서 생성을 눌러서 이와 같이 청구서 일괄 생성을 해주시면 이 아까 우측 상단에 감산에 대한 요율 설정에 따라서 해당 청구서들이 일괄적으로 생성 반영이 되어질 겁니다. 이와 같이 청구서를 생성하시고 난 다음에 보시면 이 급여비용 공단 부담감의 그 감산이라고 개별로 이렇게 아이콘이 표기가 될 거고요. 청구서 수정을 눌러 보시면 원래 해당 수급자 2등급에 거의 78,150원이지만 하루당 아까 1.2점 감산으로 인해서 급여 비용이 68,770원으로 이와 같이 1일부터 말일까지 적용되어서 본인 부담률 비율대로 적용이 되어지는 게 확인이 되실 거예요. 이 예전에는 저희들이 아마 따로 이게 지원을 하지 않아서 일자별로 따로 수정을 해주셨어야 되는데, 현재로서는 여기에 이제 우측 상단에 감산에 대한 요율만 공단 전산에서 확인하셔서 점수라든지 요율 비율을 갖다가 입력해 주셔서 저장해 주시면 되고요. 청구서 만들어진 다음에 이 감산 정보 설정을 해주시면 자동으로 소급 적용이 되진 않기 때문에 이 청구서 만든 다음에 감산 정보 확인하셔서 다음에 수정하시려면 청구서를 삭제하신 다음에 감산 설정을 먼저 해주셔야 돼요. 이걸 먼저 하신 다음에 청구서를 생성해야지만 해당 청구서에 감산 정보가 반영이 되기 때문에 이와 같은 방식으로 감산을 적용을 해주시면 되고요. 첫 번째 제가 지금 해드렸던 방식은 이 후청구라는 거는 8월 1일부터 8월 말일까지에 대한 청구 방식을 이용하시는 기준으로 이렇게 기관이신 경우에 설명을 해드렸고, 이제 선청구로 그 청구서를 만드시는 기관들이 시설들이 있으실 거예요. 그 경우에는 어떤 방식이냐면, 요거 이제 설정을 다시 바꿔볼게요. 설정을 후청구로 했지만 선청구로 바꿀게요. 선청구로 바꾸면 기본적으로 이제 선청구 방식으로 청구서가 만들어진다는 거를 보실 수가 있고, 선청구는 한 달 전에 미리 만드는 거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이 부분은 뭐 지금 8월 달께 이제 미래 날짜라고 보시면 돼요. 지금은 현재 7월 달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7월 달에 그 미리 이제 8월 달 거를 만드시는데, 이제 만들어서 이렇게 나가시는데, 7월 달께 이미 나갔는데 이미 7월 달께 감산을 당했어요. 그런데 7월 아까 선청구 방식이다 보니까 이미 청구서가 나가고 8월 달분에 전에 7월 달에 대한 감산을 갖다가 재정산을 시켜야 돼요. 그럴 때는 전월감산이라는 버튼명으로 이렇게 변경이 되셨을 거고요. 전월감산을 눌러서 지난달 현재 이제 8월 달을 미리 발행하시는 거라고 보시면 되고, 지난달에 감산 기준을 몇 점을 당했고 뭐 요율은 몇 프로다라고 이렇게 설정하신 다음에 저장 처리를 해 놓으시면 여기 8월달 청구서 생성을 하실 때 선청구 방식이니까 미리 만드는 거잖아요. 한 달치를 미리. 그런데 7월달에 이미 7월달에 공단에 청구할 때 이미 감산을 당하셨어요. 그거를 갖다가 8월달 선청구 발행을 할 때 8월 청구서에다가 7월달에 감산당했던 부분들을 갖다가 반영하는 방식이라고 보시면 돼요. 후청구는 당월 걸 갖다가 청구서를 만드는 방식이기 때문에 당월에 바로 반영을 하는 거지만, 선청구 방식일 때는 한 달을 미리미리 발행을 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전월 걸 갖다가 감산을 해드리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와 같이 전월 감산 처리를 이렇게 전월 감산이라는 그 표기로 감산 아이콘이 표기가 되실 거고요. 자, 거기에 맞춰서 해당 금액이 그 어떻게 지난달 7월달에 이와 같은 금액으로 재정산돼서 이 금액이 맞춰지는 것을 갖다가 확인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이제 이런 방식으로 선청구 기관인 경우에 이렇게 반영을 해주시면 되고요. 지금 아마 요거 지금 전월에 지금 있다라고 아까 그 설정이 그 넣어놨기 때문에 요걸 지우고 다시 이제 생성을 해볼게요. 이거는 8월달 거는 감산을 당하진 않은 상태로 반응을 맞기 때문에 요걸 갖다 아까 제가 아까 후청구 상태일 때 감산 정보를 넣어놨기 때문에 지금 8월달 감산, 7월달 감산 이루어졌지만 제가 지금 전월 8월달 걸 지우고 7월달 거만 이렇게 그 감산된 정보로 다시 청구서를 생성을 해드릴게요. 그러면 8월달 거는 100%로 다 청구 완료된 거로 보시면 되고요. 7월달 전월 것만 그 감산된 내역을 공단에서 확인해서 반영을 해주시면 7월달에 감산 반영된 부분이 8월달 청구서에 그 반영이 된 걸로 확인을 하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지금 자, 요 계산이 끝난 다음에 다시 한번 청구서 수정을 들어오면 전월에서 이번 달 8월달 거는 감산이 없는다는 가정하에서 정상적으로 금액이 나왔고요. 밑에 재정산 부분에 7월달에 원래 정산 100% 요율로 청구서가 나갔지만 감산 내역이 아까 1.2점, 아까 1.2점으로 감산된 내역을 갖다가 그대로 반영된 내역이 그 재정산이 돼서 이렇게 환급되는 그 금액이 이 8월달 거의 재정산 같이 반영이 돼서 청구가 됐기 때문에 이와 같은 방식으로 감산에 대한 기능을 사용을 해주시면 돼요. 이걸 한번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리자면, 후청구 방식인 경우에 청구월 기준으로 감산 처리가 적용이 되는 거고요. 선청구 방식인 경우에는 미리 한 달치가 청구서가 생성되는 방식이기 때문에 전달, 원래는 전달인가 당월이 되겠죠. 그 당월 그 전월에 대한 감산 내역 정보를 설정을 이용을 한 다음에 입력을 한 다음에 선청구한 청구서에 같이 반영이 돼서 나가는 방식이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전과 같이 힘들게 그 개별로 수급자별로 일자별로 감산 정보를 입력하실 필요가 없이 이 감산 설정에 대해서 설정해서 감산 점수와 감산 비율만 간단하게 입력하셔서 청구서 생성을 해주시면 감산에 대한 내용을 갖다가 청구서에 반영하실 수가 있으니까요. 이와 같은 기능을 이용을 하셔서 감산된 청구서를 생성을 해주시길 바랍니다.